안녕하세요. 헬로 열매의 열매입니다. 헤어지고 후폭풍이 와서 재회를 해도 어차피 결국에는 헤어지는 커플들이 있어요. 그렇게 결국에는 헤어지는 커플들, 도대체 어떤 과정으로 이별을 하고 또 다시 재회를 하고 결국 헤어지게 되는지 그 과정들과 사람들의 심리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서로 결혼을 하고 싶은 시기가 안 맞아서 헤어지는 커플이에요. 이런 말들 진짜 많이 하죠. 결혼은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라 결혼할 준비가 되어서 결혼할 생각이 들었을 때 옆에 있는 사람과 결혼하는 거라고. 그만큼 결혼은 사실 타이밍이고 서로 하고 싶은 시기가 맞아야 결혼이 성사되는 건데, 지금 당장은 결혼을 할 게 아닌 커플이라도 결혼을 원하는 시기가 서로 안 맞아서 서로 사랑한다는 확신을 못 줘서 싸우다가 헤어진 커플들이 참 많아요. 특히 결혼의 시기 문제에서 둘 중 한쪽에서 권태기까지 왔다면 그 커플은 다시 재회해도 헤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른 살의 동갑 커플인 여자와 남자가 있었어요. 이 커플은 이 년 정도 사귀었는데 사귀면서 막연하게 미래의 결혼을 언젠간 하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알콩달콩 예쁘게 사귀고 있었죠. 그런데 스물아홉 살이 넘어가면서 아무래도 여자는 결혼 적령기가 남자보다 빨리 오니까 주변 친구들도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고 부모님께서도 결혼을 하는 게 어떻겠냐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셔서 어느 순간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사실 여자친구는 결혼 얘기를 하면 남자친구가 화답해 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요? 남자는 아직 결혼이 너무 먼 얘기 같다면서 세상 처음 보는 단호하고 냉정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자는 계속해서 결혼 이야기를 하려고 했지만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남자는 회피해버렸어요. 그렇게 결혼 이야기를 계속 미루다 보니까 여자 마음에는 지금 준비해야 내년에 결혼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라면 내년에도 결혼은 힘들겠구나 싶고, 남자의 마음이 식은 건가? 주변의 친구들은 결혼을 순조롭게 잘만 하는 것 같은데 마치 남자친구가 자기를 결혼에 안달난 사람처럼 만들어버리는 것 같아서 너무 서운하고 마음속으로 정말 수백 번 이별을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남자친구랑 또 결혼 얘기를 하다가 결혼 안 할 거면 헤어지자고 남자친구한테 말해버렸어요. 사실 여자 마음에는 남자에게 헤어짐을 말하면 최소한 확신이라도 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자기는 아직 결혼 생각이 없고 여자가 결혼을 그렇게 원한다면 지금 놓아주는 게 맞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 남자 입장에서 말하면 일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아직 학자금 대출도 남았거든요.
결혼 이야기를 생각하다 보니까 아직 너무 먼 얘기 같고 머릿속은 복잡해요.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도 많이 없고 주변에서도 더 늦게 해라, 즐기고 해라 이렇게 말하니까 사실 그러고 싶은 마음이에요. 요즘 들어 업무적으로도 바빠서 주말에 일할 때도 많은데 지금 자신 몸뚱아리 하나 책임지는 것도 힘든데 가정을 책임지는 일이 너무 부담스럽게만 느껴져요. 분명히 여자에 대한 마음이 식은 건 아닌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자친구를 진짜 사랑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자가 재촉하면 할수록 남자는 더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러다가 급기야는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정말 내가 여자친구를 좋아하면 어떤 상황이라도 결혼을 하지 않을까? 내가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건 여자친구에 대한 마음이 이 정도까지라는 거 아닌 건가? 분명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자친구 없이는 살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음이 지치고 상황이 지치다 보니까 자기도 자기 마음을 몰라서 뇌가 과부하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뇌는 더 이상 여자친구를 예전만큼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신호를 줘버려요. 그래서 남자는 남자의 마음이 그렇게 여자친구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고 판단해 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권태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결혼 얘기만 나와도 싸움이 나고 확신을 주지 않는 남자친구에게 여자친구는 서운해가지고 계속 보채고 그러다가 그렇게 서로 시간을 갖자고 하고 결국 둘은 헤어져 버렸습니다. 여자는 막상 헤어지고 나니까 전 남친 같은 남자를 다시는 만나지 못할 것 같고 어차피 새로운 사람 만나도 또 괜찮은 사람인지 확인해야 할 시간도 필요하고 결혼 준비까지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를 것 같아서 차라리 남자친구를 기다리는 감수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어요. 아무래도 상황적으로 일도 바빴고 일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된 사람한테 너무 부담을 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그렇게 먹고 남자를 붙잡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공백기 없이 여자가 남자를 붙잡아서 다시 재회를 한다면 이 커플은 똑같은 문제로 다시 헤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남자는 여전히 결혼에 대해서 자신의 시기를 고집할 거고, 그리고 이번에 헤어지기 전까지는 여자친구 없으면 정말 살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번 헤어짐을 통해서 예전만큼 여자친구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마음의 확신만 얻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경우에는 여자가 마음을 굳게 먹고 남자에게 시간을 충분히 줘서 남자가 여자의 빈자리를 느끼고 지금 결혼을 안 하면 얼마든지 나를 떠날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그런데 막상 여자도 그 기다리는 시간보다 당장의 남자친구와의 헤어짐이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다시 남자친구를 붙잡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다시 만나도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그 당시에는 순간적인 외로움과 결혼에 대한 조급함만으로 남자친구의 결혼 시기를 이해하기로 결심은 했지만 너무 감정적인 결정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남자친구를 재촉하게 되고 결혼의 시기 때문에 서로가 다시 힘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에서는 더 많은 친구들이 결혼을 하게 될 거고, 또 여자는 남자가 자기 없이는 못 살 줄 알았는데 자기와 결혼을 지금 당장 할 만큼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마음도 확인을 했고, 그래서 둘의 관계에서는 서로 서운함이 더더 늘어날 거고 결국에는 다시 헤어짐을 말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 결혼이라는 게 꼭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관계 속에서 심리적으로 또 여러 가지 역할상 관계를 리드하는 사람이 보통은 남자이기 때문에 결혼은 확실히 남자 쪽에서 적극적으로 밀어붙여야 빨리 진행이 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나중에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결혼을 원하는 시기가 서로 안 맞아서 헤어졌다가 다시 사귀고 다시 헤어진 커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 다시 재회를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서로의 시기를 좁힐 수 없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게 되는 거고, 결국 한번 깨어진 그 헤어짐이 서로가 미친 듯이 노력하지 않고서는 서로를 이해할 만큼 서로를 사랑하는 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된 시간이 된 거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장거리 커플, 롱디 커플입니다. 롱디 커플은 모든 게 다 평탄하더라도 롱디라는 상황적 이유 하나만으로 결국 서로 지쳐서 헤어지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코로나 시국이라서 같은 대한민국 내에서의 롱디 커플도 너무 힘들고, 그게 해외로까지 가면은 정말 더 힘들어져서 헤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아는 롱디 커플이 있었어요. 코로나가 터지기 일 년 전에 여행지에서 만나 사랑에 빠진 롱디 커플입니다. 처음에 두 사람은 각자의 나라를 오가면서 정말 영화처럼 사랑을 했어요. 그런데 한창 좋을 시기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거의 일 년이 넘게 못 보고 앞으로 막막한 상황에 여자 쪽에서 힘든 티를 정말 많이 냈어요. 보통 롱디 커플의 문제는 어, 남자는 오며 가면서 에너지를 많이 소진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고, 여자의 경우에는 어, 정말 자기가 힘들 때, 정작 남자가 너무 필요할 때 챙김을 받지 못하니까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안 그래도 그렇게 힘든 롱디 커플이 코로나로 인해서 매번 영상통화로만 연애를 해야 하는데 챙김을 받지 못하는 여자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남자는 여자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여자가 투정을 부릴 때마다 잡아줬고, 그래도 여자는 또 헤어지자고 하면서 계속해서 그 상황들이 반복됐어요. 사실 여자는 헤어지자는 말이 진심이 아니었고, 오히려 그렇게 표현하면서 남자가 잡아주는 모습을 통해서 다시 사랑을 확인하고 싶었던 건데, 결국에는 여자를 맞춰주던 남자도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커플은 서로 정말 깊은 유대관계가 있지 않은 이상은 서로의 노력 없이는 헤어지기가 너무 쉽고 서로 오해가 시작되고 싸움이 시작되면은 헤어지는 건 시간 문제예요. 결국 서로는 헤어짐을 말하게 됐고 생각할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함께 했던 것보다 못 해본 게 더 많았던 롱디 커플은 이 헤어짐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서로가 없이는 살 수 없겠다고 생각을 하고 울며 불며 다시 재회를 했어요. 그래서 남자는 이렇게 헤어져 있는 것보다 차라리 결혼을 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을 해서 여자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남자의 상황을 잠깐 말하자면 남자는 싱가포르에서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포기하고 여자 쪽에 갈 수는 없겠다는 판단을 했고 여자도 그걸 인정했고 여자도 막상 간다고 하긴 했지만 자기의 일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었고 친구도 없는 싱가포르에 가서 우울증이 걸리면 어쩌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사랑하기 때문에 회화학원을 다니면서 싱가포르에 갈 준비를 하고 어떻게 싱가포르에 정착해서 안정적인 직업을 구할지 알아보면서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막상 준비를 하면서 싱가포르에서 정말 자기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하루에도 수십 번을 고민을 하게 됐고 생각을 하다 보니 도저히 싱가포르에 갈 수는 없겠다는 마음에 그냥 마음이 저절로 포기가 되어졌어요. 처음에는 여자를 붙잡던 남자도 자기 하나 때문에 싱가포르에 오라는 것도 너무 미안해서 못하겠고 여자가 와서 행복해하지 않으면 남자가 더 불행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결국에는 다시 원점이 됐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와중에 현실적으로 코로나로 인한 문제는 서로를 더 지치게 만들었고 진정한 헤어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후폭풍이 와서 재회를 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처음 헤어질 때는 서로에게도 헤어짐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 낯설고 힘들어서 그렇게 후폭풍이 와서 재회를 하는 거죠. 그런데 다시 재회를 하면서는 반복적인 현실이 보이고 상황적인 문제가 보이니까 그 전에는 사랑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재회만 하면 이 모든 게 해결이 될 줄 알았는데 한 번의 헤어짐으로 인해서 우리의 사랑도 결국에는 언제든지 상황적인 문제로 헤어질 수 있다는 걸 확인한 뒤이기 때문에 재회를 하고 나서 서로가 정말 열심히 함께 노력하고 누구 하나가 희생하지 않는 이상은 두 번째 헤어짐에는 사실 마음에서 저절로 정리가 되어지고 서로의 손을 놓기가 더 쉽습니다. 오늘은 후폭풍이 오고 재회를 해도 다시 헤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헤어짐에 아파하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힘내세요. 화이팅!